안녕하세요. 백화도원입니다. 올해는 전국적으로 작년보다 개화 시기가 일주일 정도 늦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복숭아 꽃이 지고 나서 어떤 약을 쳐야 하는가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계속해서 적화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인데 아무래도 적화 작업을 다 못한 상태에서 적화 작업으로 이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꽃이 80% 정도 지면 수분이 다 돼서 수정까지 대부분 다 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정도 시기에 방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이 보통 세 번째 방제 작업이 될 겁니다. 첫 번째가 황소독이고 두 번째가 석회 보르도액, 이번에 하는 게 이제 세 번째 방제 작업이 됩니다. 4월 중 하순이 되면 주로 발생하는 충과 균이 있습니다. 충이라는 것은 벌레 충자를 쓰니까 벌레나 곤충을 말합니다. 복숭아 순나방과 유리나방, 나무좀, 그리고 진딧물이 이 시기에 이제 주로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균이라는 것은 버섯 균자를 쓰니까 세균, 즉 박테리아를 말합니다. 버섯이 어떤 때 가장 잘 발생이 될까요? 습할 때 발생이 많이 되지요. 마찬가지로 모든 균 종류는 비가 자주 오거나 통풍이 잘 안되는 습한 환경이 조성이 되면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요즘 많이 발생하기 쉬운 균에 의한 병은 천공병이나 오갈병, 흑성병 같은 것이 있습니다. 농약사에 가셔서 좀 전에 말씀드린 나방류와 나무좀, 진딧물 같은 것을 죽이는 살충제, 그리고 천공병이나 오갈병, 흑성병과 같은 균을 죽이는 살균제, 그리고 전착제를 구입하시면 됩니다. 농약사에 가시면 보통 5가지, 6가지 정도의 약제를 함께 줍니다. 살균제, 살충제, 전착제를 이제 보통 주는데 효과가 약하다는 이유로 이제 끼워 팔기를 많이 합니다. 한 가지 약제로도 방제가 잘 되니까 절대로 여러 종류를 함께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농약병이나 포장지를 보시면 약효에 대해서 설명이 잘 되어 있으니까 잘 읽어보시고, 살균제 한 가지, 그리고 살충제 한 가지, 그리고 이제 농약이 잘 묻게 해주는 전착제 한 가지, 이렇게 그 세 가지만 이제 사시면 되고요. 요즘에는 이제 진딧물이 이제 발생하기 시작하니까 진딧물 약을 아마 따로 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방제 때는 한 4가지 정도가 될 것 같네요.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자연농법으로 하기 때문에 살충제로 이제 작년에 틈틈이 만들어둔 은행 살충제하고 자리공 살충제, 그리고 돼지감자 살충제로 한 번씩 이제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고, 이제 살균제 종류로는 이제 목초액과 유황을 이용합니다.
전착제는 콩기름이나 카놀라유 같은 식용유로 만들어 둔 것을 사용합니다. 이런 것들은 화학농약에 비해서 약효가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땅심이 뒷받침되어야 이제 질병에 대해서도 잘 견디는데, 이곳은 아직 유기물 함량도 부족하고 토양의 산도가 저절로 조절되는 조건도 아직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런 천연농약으로 열심히 방제를 해도 매년 수확한 복숭아의 절반 이상은 버리게 됩니다. 다른 과수는 다 자연농법이 가능해도 복숭아는 안 된다면 이제 주변에서는 모두 만류를 하지만 될 때까지 계속 해볼 생각입니다. 자연농법의 핵심은 거름 사용과 관수를 최소화해서 근계를 발달시키고 숯과 재 그리고 소금 같은 것을 이용해서 나무가 다양한 미네랄을 흡수해서 병충해를 스스로 이겨낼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정에서 한두 그루씩 재배하는 농가에서는 오늘 말씀드린 살충제, 살균제 그리고 전착제를 사놓고 사용하시면 여러 번 쓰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나방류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이제 발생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발생 주기에 맞춰서 뭐 3번, 4번까지 살포를 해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농약 한 병이나 한 포가 보통 물 25마리에 타서 쓰도록 나오기 때문에 그늘진 곳에 보관하셨다가 발병 시기에 맞춰서 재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